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주 예전부터 우리 할머니는 사촌 언니와 저를 탐탁지 않아 하셨어요. 아빠 형제는 큰아빠가 전부였는데 아빠도 그렇고 큰아빠도 그렇고 아들을 낳지 못했거든요. 딸 손주만 태어났으니 할머니 입장에서는 속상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사촌 남동생이 태어났습니다. 물론 할머니께서 좋아하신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사촌 남동생이 태어난 뒤로 사촌 언니를 바라보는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는데요. 용한 점쟁이의 말에 따르면 사촌 언니의 복으로 남동생이 태어났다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큰엄마 큰아빠 팔자에는 딸 하나밖에 없는 그런 팔자인데 사촌 언니가 많은 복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했어요. 그 점쟁이 말이 딱 맞았어. 우리 윤경이가 아주 복덩이야, 복덩이. 앞으로 다들 우리 윤경이한테 잘해야 한다. 그래야 우리 집안이 잘 된다고 하더구나. 그 뒤 사촌 언니는 신분 상승을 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 점쟁이가 도대체 뭐라고 했는지 할머니는 사촌 남동생보다 사촌 언니를 더욱 아꼈습니다. 사촌 언니가 잘 돼야 남동생이 건강할 수 있다고 했다니까요. 참 이상한 논리이긴 했지만 사촌 언니도 그러한 관심이 싫지만은 않은 듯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사촌 언니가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할머니가 그러시는데 내가 우리 집안의 보물이래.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야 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으니까요. 그렇게 사촌 언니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모조리 빼앗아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마치 자기 것 마냥 다 가져가곤 했으니까요. 제가 엄마를 닮아서 이목구비가 굉장히 또렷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저를 보며 세상에나 인형처럼 생겼네 그래. 어쩜 저리도 예쁠 수가 있어. 라는 말을 하곤 했는데요. 그러면 사촌 언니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지곤 했어요. 거기다 저는 공부도 꽤 잘하는 편이었어요. 할머니가 사촌 언니와 저를 항상 차별했기에 공부라도 잘해서 인정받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전교 일 등을 거의 놓쳐본 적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사촌 언니는 항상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빼앗아 가야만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기에 그런 사촌 언니가 공부는 절대 빼앗아 갈 수 없다는 생각까지 했었으니까요. 사촌 언니는 아무리 노력해도 절대 제 성적을 이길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 저를 보며 심보가 뒤틀린 사촌 언니가 큰엄마와 함께 어느 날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공부하고 있던 제 방으로 사촌 언니가 씩씩거리면서 들어왔어요. 너 말이야, 이번 시험 대충 봐. 너 같은 게 날 이긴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네가 지금 주제 파악을 못하나 본데 넌 항상 내 밑에서 놀아야 해. 할머니도 그랬잖아. 우리 집안에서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 사촌 언니가 표정 하나 바뀌지 않은 채 정신 나간 소리를 했어요. 내가 공부를 하던 말던 내 마음이지 그걸 왜 언니가 하라 말아야? 언니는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저도 지지 않고 사촌 언니를 노려봤습니다.
너 지금 말 다 했어? 네가 지금 이러는 거 할머니가 알면 뭐라고 할까? 과연 널 그냥 둘까? 나 지금 기분 아주 더럽거든? 아니, 어떤 생각으로 세상을 살면 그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가 있어. 내가 언니보다 공부 잘하는 게 싫으면 언니도 공부 열심히 하면 되지. 왜 나한테 공부를 하라 마라 하는 거야? 그만 가봐. 나 공부해야 하니까. 제가 귀찮다는 듯이 사촌 언니를 옆으로 밀었어요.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네가 감히 나한테 이딴 식으로 행동을 해? 사촌 언니가 저를 노려보더니 순식간에 제 뺨을 올려붙였어요. 제 방이 시끌시끌하자 엄마가 급히 제 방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뺨을 움켜잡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무슨 일이야? 왜 그러는 거니? 지수야, 너 얼굴이 왜 그래? 엄마, 나 진짜 더 이상 못 참겠어. 언니가 나보고 다짜고짜 공부하지 말래. 내가 언니보다 성적 잘 나와서 기분 나쁘다고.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래서 싫다고 했더니 갑자기 내 뺨을. 그동안 쌓이고 쌓였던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와버렸어요. 뭐라고? 윤경아, 그게 정말이니? 네가 진짜 우리 지수 얼굴을 그런 거야? 지수가 내 말을 안 듣잖아요. 작은 엄마도 잘 알다시피 할머니가 다들 저한테 잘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수가 자꾸 제 말을 안 듣잖아요. 윤경아, 너 진짜 심각하구나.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 지금 네가 무슨 짓을 한 건지 모르는 거니? 아니면 모른 척하는 거니? 우리 지수가 공부를 하던 말던 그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잖니. 엄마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해 있었어요. 아, 뭐야. 작은 엄마, 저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모르세요? 그러니까 상관하지 마시라고요. 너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어디서 감히 내 딸한테 손찌검을 해. 당장 나가. 엄마의 얼굴이 무서울 정도로 변해 있었어요. 거실에 있던 큰엄마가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급히 제 방으로 들어왔어요. 동서, 지금 우리 윤경이한테 뭐 하는 거야? 동서 지금 제정신이야? 동서가 우리 윤경이한테 이러는 거 어머님이 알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형님, 그럼 윤경이가 우리 지수 뺨을 올려붙였는데도 가만히 있으란 말이에요? 무슨 이런 법이 다 있어요. 자식이 잘못하면 부모가 따끔하게 혼을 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지금 윤경이가 잘했다는 말이에요? 우리 엄마는 항상 조용조용한 분이셨기에 엄마가 그토록 화를 내는 모습을 그날 처음 본 것 같았어요. 아니, 사촌지간에 다툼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지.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그래?
형님, 지금 윤경이가 우리 지수 공부하지 말라고 뺨을 올려 붙였다고요. 근데 그걸 그냥 두고 보라고요? 아니 그렇잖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윤경이가 그런 건데 그런 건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 나도 어머님께 동서에 대해 좋게 말해줄 수가 없어. 잘 알잖아. 어머님은 우리 윤경이랑 내 말만 듣는 거? 만약에 내가 오늘 있었던 일 어머님께 말하면 동서 내일 당장 불려갈걸? 동서가 그러면 그럴수록 어머님 눈밖에 나기밖에 더 하겠어? 사실 지금도 어머님이 동서한테 어머님 재산 한 푼도 안 주실 모양이던데 왜 자꾸 긁어부스럼을 만드느냔 말이야. 큰엄마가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말했어요. 뭐라고요? 형님, 지금 말 다 하셨어요? 자식이 잘못했으면 부모가 따끔하게 야단을 치셔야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형님이 이러면 이럴수록 윤경이랑 윤수가 더 엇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머머머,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동서 진짜 말 웃기게 한다. 가만히 들어보니 동서는 우리 윤경이 윤수가 엇나가기를 아주 바라는 사람 같네. 나 도저히 못 참아. 감히 내 귀하디 귀한 자식들한테 그딴 소리를 해? 동서 단단히 각오해. 지금 가서 어머니께 그대로 다 말할 테니까. 이건 뭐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큰엄마가 씩씩거리며 사촌 언니를 데리고 나가버렸습니다. 그 뒤 집안이 발칵 뒤집어진 건 말할 것도 없었는데요. 큰엄마와 사촌 언니가 울며불며 할머니한테 뭐라고 한 것인지 할머니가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는 할 말 못할 말을 가리지 않고 하셨답니다. 도대체 할머니한테 뭐라고 말을 한 건지 모르겠구나. 지수 네가 먼저 밀쳤다고 그러면서 너보다 공부도 못한다고 놀렸다고 했단다. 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엄마, 윤경 언니 말이야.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 내가 언니보다 잘하는 꼴을 못 봐. 옛날에도 사람들이 내 얼굴 보면서 예쁘다고 하면 막 꼬집고 그랬잖아. 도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마도 네가 얼굴도 예쁘고 공부도 잘해서 사람들한테 관심 받으니까 그게 싫은 것 같구나. 너도 알다시피 그동안 윤경이가 우리 집안에서 최고라고 대접받고 살았잖아. 근데 그 자리를 빼앗기는 게 싫어서 그런 것 같아. 약간 강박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해. 괜히 나 때문에 엄마가 할머니한테 혼나니까 그렇지. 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속상한 마음에 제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울지 마. 넌 지금처럼 공부나 열심히 해. 할머니가 그러는 건 엄마가 다 막아줄 테니까. 어디서 감히 내 귀한 딸 얼굴에 손을 대? 엄마가 주먹을 움켜쥐며 부르르 떨고 있었어요. 그 뒤에도 할머니는 우리 집과 큰 집을 대놓고 차별하셨습니다. 그러다 결국 우리 부모님께서 친가 가족들과 인연을 끊겠다고 통보까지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니들이 그렇게 한다고 내가 무서워할 줄 알고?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말거라. 그래봤자 니들만 손해야. 내 재산이 얼마나 많은 줄 알기나 하고 이러는 거냐? 할머니께서는 재산으로 부모님을 올가매려고 하셨어요. 어머님, 저희는 어머님 재산에 관심도 없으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저희는 이대로 못 살겠습니다. 우리 지수는 제가 지켜낼 겁니다. 엄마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은 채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 뒤 한동안 친가 가족들과 왕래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일 년 동안 연락 한 통 없던 할머니께서 엄마에게 전화를 하셨거든요. 나, 나, 잘 지내고 있는 거냐? 독한 것들. 네, 저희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세요? 엄마가 냉정하다 못해 차갑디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시애미한테 말하는 뻔세하고는 기분이 상하셨던지 할머니께서 혀까지 차셨다는데요. 어머님, 저희 지금 잘 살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어머님께는 윤경이랑 윤수만 있으면 되잖아요? 아직도 그것 때문에 삐진 거냐? 에이그 못난 것. 그건 그렇고 말이다. 혹시 니들 뭔 일 없는 거냐? 평소와는 달리 할머니의 목소리가 한없이 부드러워져 있었다는데요. 일이요? 무슨 일이요? 저희는 아무 일도 없는데요. 저기 말이다. 내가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말이야. 이 꿈이 그렇게 생생할 수가 없구나. 꿈이요? 무슨 꿈인데요? 평소에도 꿈이나 사주팔자 이런 것을 많이 믿으신 할머니께서 진지한 목소리로 꿈 이야기를 하셨다는데요. 꿈이 너무 생생해서 내가 점쟁이한테 다녀왔는데 말이다. 내 꿈 얘기를 듣더니 점쟁이가 백 퍼센트 태몽이라고 하더구나. 네? 태몽이요? 그러니까 어머님 혹시 제 태몽이라도 꾸셨다는 거예요? 설마 아니시죠? 어머님, 지금 제 나이가 몇 살인데요? 엄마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아니야, 이게 태몽이라니까. 그것도 아들 태몽이라고 하더구나. 어머님, 그 점쟁이 말이 다 맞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믿지 마세요. 암튼 전 아니니까 형님한테나 물어보세요. 예, 내 말 좀 들어보라니까. 그러니까 꿈에서 말이다. 작은 호랑이 두 마리가 네 품에 쏙 하고 안기지 뭐냐. 근데 네가 그 호랑이 두 마리를 덥석 안고는 그렇게 좋아하더란 말이야. 근데 이 호랑이 꿈이 태몽 중에서도 아주 좋은 태몽이라고 하더구나. 거기다 네가 두 마리씩이나 덥석 안았으니 아들 쌍둥이라고 하지 뭐냐.
어머님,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지금 제 나이가 몇 살인데 임신이 되겠어요? 저는 우리 지수 하나로 아주 만족합니다. 우린 아들 없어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엄마가 고개까지 절레절레 흔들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얘야, 그러지 말고 한번 확인 좀 해보거라. 혹시라도 말이다, 몸이 좀 이상하거나 하면 바로 병원에 가봐야 한다. 지금 낳게 되면 노산이라 항상 조심해야 한단 말이야. 내가 요즘 윤수 때문에 아주 골치가 아팠었는데 호랑이 태몽이면 아주 대박 태몽이구나. 내 꿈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어. 할머니께서 아주 자신만만한 목소리로 말씀하셨다고 하네요. 사실 할머니께서는 그동안 속앓이를 참 많이 하시고 계셨거든요. 사촌 언니와 사촌 남동생이 공부도 안 하고 허구한 날 말썽만 부리고 다녔으니까요. 그러면 할머니께서 항상 뒤치다꺼리를 하고 다니셨거든요. 하지만 대를 이을 손자였기에 한마디도 못하신 채 끙끙 앓기만 하셨거든요. 그런 와중에 그러한 태몽을 꾸셨기에 할머니의 기대가 어마어마할 수밖에요. 그날 아빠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엄마가 아빠를 놀렸어요. 여보, 조금 전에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우리 태몽을 꾸셨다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뭐? 태몽? 우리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태몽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 와, 우리 엄마가 윤경이랑 윤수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긴 하나 보다. 하긴 얼마 전에도 윤수가 대형 사고를 쳤다고 하더라고. 뭐? 사고? 또 무슨 사고를 쳤대? 그렇지 뭐. 윤수가 사고 친 게 어디 하루 이틀이야? 얼마 전에 친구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다가 넘어져서 치아가 몇 개 어떻게 됐다나 뭐래나. 아빠가 한심하다는 듯이 엄마를 바라봤어요. 다른 사람 자식 일에 이렇다 저렇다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라고 하는데 사실 형님네는 너무 오냐오냐 키우는 것 같아. 그러니까 둘 다 그러는 거야. 그냥 아나무인이잖아. 잘못한 건 따끔하게 혼내기도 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부모가 길잡이가 되어줘야 하는데 그냥 예쁘다 예쁘다 그러니까 더 그러는 거야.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라고. 그러니까 말이야. 그렇잖아도 이번에는 엄마도 제대로 뿔이 났는지 형한테 막 뭐라고 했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사촌 언니와 동생에게 할머니의 마음이 점점 식어가고 있었는데요. 얼마 뒤에 우리 집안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할머니의 태몽 꿈이 정말 맞았던 겁니다. 우리 엄마가 진짜로 임신을 했거든요. 거기다 병원에서는 할머니 말씀처럼 쌍둥이라고 했어요.
여보, 이게 무슨 일이래? 지금 우리 나이에 애라니. 그것도 쌍둥이가. 아빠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멍이 엄마를 바라봤어요. 여보, 근데 어떻게 지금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쌍둥이를 낳아서 어떻게 키워? 몸이 따라주려나 모르겠어. 아니, 노력할 때는 그렇게 안 생기더니 이게 뭔 일이야? 엄마가 넋이 반쯤 나간 사람 마냥 홀로 중얼거렸어요. 제가 그런 엄마를 위로했는데요. 엄마, 고마워. 난 완전 좋아. 그동안 동생 있는 친구들이 진짜 부러웠는데 난 동생이 한꺼번에 두 명이나 생긴 거네. 완전 대박이다. 엄마, 내가 잘 도와줄 테니까 힘내. 아빠도 많이 도와줄 거지? 오, 당연하지. 당신은 낳기만 해. 그럼 내가 어떻게든 다 할 테니까. 엄마와는 달리 아빠의 표정은 더없이 밝아 보였어요. 그리고 얼마 뒤 엄마의 임신 소식을 들은 할머니께서 단숨에 우리 집으로 달려오셨습니다. 역시 내 꿈이 태몽이었어. 애미야, 내가 뭐라고 했니? 넌 지금부터 몸 관리 잘해야 한다. 내일부터 집안 살림 해주는 사람이 올 거다. 그러니까 애미 넌 꼼짝도 하지 말고 몸 관리나 잘해. 네? 집안 살림해주시는 분이요? 놀란 엄마가 토끼 눈을 한 채 할머니를 바라봤어요. 그렇대도 앞으로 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냥 우리 손자들만 잘 키워주면 돼. 우리 쌍둥이 손자들 나오면 돌봐주는 사람도 부를 테니 넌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할머니께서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그런 표정이셨어요. 어머님, 아직 성별이 나온 것도 아닌데 아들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야, 분명히 아들이야. 확실하다니까. 그 뒤부터 할머니는 엄마가 먹고 싶다던 음식들을 직접 사서 가지고 오셨어요. 애미야, 또 먹고 싶은 거 없니? 말만 해라. 내가 다 사오마. 어머님, 안 그러셔도 돼요. 어머니께서 그러시니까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마음이 불편해요. 아니다, 아니야. 내가 그동안 너한테 너무 못되게 굴어서 미안해서 그런다. 이번에 쌍둥이들 나오면 우리 지수만큼만 잘 키워다오. 앞으로는 절대 같은 실수 안 할 거다. 물론 네가 알아서 잘하겠지만. 순간 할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어요. 지수야, 그동안 이 할미 때문에 많이 서운했지? 미안하구나. 이 할미도 잘 몰라서 그랬단다. 앞으로는 할미가 절대 그러지 않을게. 약속하마. 할머니께서 제게 사과까지 하셨어요. 저는 그저 어리둥절할 뿐이었는데요. 엄마의 임신으로 인해 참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었으니까요. 그 뒤 엄마는 할머니의 바람대로 아들 쌍둥이를 출산했습니다. 제 쌍둥이 동생들을 본 할머니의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할머니께서는 세상을 다 가지신 듯 덩실덩실 춤까지 추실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할머니는 그렇게 완전히 다른 분이 되셨어요. 그 바람에 우리 가족들이 편해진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할머니께서 워낙 재산이 많으셨기에 모든 것을 할머니께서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셨으니까요. 어머님, 괜찮아요. 엄마가 거절을 했지만 할머니께서는 너 나이도 있는데 항상 몸 관리 잘하거라. 뭐니 뭐니 해도 애들한테는 엄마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니? 그리고 돈 걱정은 하지 말거라. 어차피 저승 갈 때 싸질머지고 갈 것도 아니고 내가 쓰겠다는데 네가 뭔 상관이야. 할머니는 그 말만을 할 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할머니께 진지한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어머님, 우리 쌍둥이들 태어났다고 해서 윤경이랑 윤수한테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참 서운한 일이거든요. 옛날 생각이 나는지 엄마가 할머니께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아유, 그것들 얘기는 꺼내지도 말거라. 어찌나 제멋대로인지 모르겠구나. 생각만 해도 내가 아주 골치가 아플 지경이야. 할머니께서 미간을 잔뜩 찌푸리셨어요. 그래도 그러지 마세요. 사실 윤경이나 윤수나 어머님 사랑을 제일 많이 받고 자랐잖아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그러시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전 어머님께서 고루고루 사랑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님 우리 쌍둥이들 잘 자라길 바라신다면서요. 어머님께서 그러셔야 우리 쌍둥이도 바르게 잘 자랄 것 같아서 그래요. 사실 윤경이랑 윤수가 그리 된 것도 어른들 잘못이 큰 거잖아요. 제가 주제 넘었다면 정말 죄송한데 이건 제 진심입니다. 엄마가 할머니의 손까지 꼭 잡은 채 부탁을 했어요. 애미야, 고맙다. 내가 그동안 참 인생을 헛살았던 것 같구나. 나이만 먹었다고 해서 더 많이 아는 것도 아닌가 보구나. 알았다. 앞으로 나도 그래 보도록 노력하마. 그렇게 할머니는 하루하루 변해가셨어요. 하지만 큰댁 가족들은 그러지 못했는데요. 제 쌍둥이 동생들 때문에 큰엄마 큰아빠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거든요. 하루는 큰엄마가 씩씩거리며 우리 집에 찾아오셨어요. 동서, 아무리 그래도 우리 윤수가 이 집안 장손인 거 잊으면 안 돼. 요즘 동서 보면 콧대가 아주 하늘을 찌르더라. 어머님께서 다 해주시니까 아주 기고만장인가 본데. 근데 어머님 마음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동서도 조심해. 아주 할망구 변덕이 죽을 듯 하니까. 장손을 놔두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형님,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우리 서로 좋게 지내면 안 될까요? 형제라고는 아주버님이랑 우리 그이뿐인데 잘 지내면 좋잖아요. 동서, 진짜 고단수구나. 순진한 척하면서 아주 대단하네. 왜? 전에는 어머님 재산에 관심도 없다고 하더니 갑자기 마음이 변했나 보네. 근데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난 어머님 재산 동서한테 절대 양보 못해. 이미 마음이 삐뚤어질 대로 삐뚤어진 큰엄마가 한바탕 난리를 치고 가셨어요. 큰엄마가 그러면 그럴수록 할머니는 더욱 마음을 닫아버리셨는데요. 두 인간들이 내 재산만 호시탐탐 노리고 언제 철이 들지 모르겠구나. 다 내 잘못이다. 할머니가 긴 한숨을 내쉬셨어요. 그 뒤 큰아빠 큰엄마가 대형사고를 치고 말았는데요. 할머니 몰래 재산 일부를 빼돌리려다가 딱 걸리고 말았거든요. 그 바람에 할머니께서 두 분과 인연을 끊게 될 정도였어요. 내가 니들 정신 차리기 전에는 절대 재산 한 푼도 안 줄 테니 그렇게 알거라. 왜요? 서방님네만 다 주시게요? 그럼 저희 또 소송할 겁니다. 엄연히 우리도 자식인걸요? 법이 그래요, 어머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큰아빠 큰엄마의 시커먼 속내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근데 어쩌니 그래? 니들한테 돈을 줄 바에야 차라리 난 기부를 할 생각이다. 자식 잘못 키운 값을 그렇게라도 갚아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구나. 어머님, 진짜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큰엄마가 그대로 주저앉아서 눈물까지 뚝뚝 흘렸습니다. 그런 큰아빠 부부를 할머니께서 밖으로 내쫓아버렸어요. 그 뒤에도 큰아빠 부부는 매일같이 찾아와서 할머니께 돈을 달라고 떼를 썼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께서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계신답니다. 저것들 정신 차리려면 한참 멀었어. 철딱서니 없는 것들. 할머니가 혀를 찰 뿐이셨어요. 돈이 참 무섭다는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돈 앞에서 부모 자식도 없다고 그러더니 어쩌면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할머니께서는 아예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함께 살고 계신답니다. 큰아빠 부부를 보며 할머니도 많이 변하셨기에 돈에 대한 집착을 많이 내려놓으신 것 같았어요. 어머님, 어머님 재산 살아생전에 다 쓰고 가세요. 지금도 보세요. 재산 때문에 가족끼리 다투고 말도 아니잖아요. 물론 돈이 많으면 좋기 하겠지만 이렇게 살면 행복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이제부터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세요.
어머님께서 좋은 일 많이 하시면 그 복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 자손들이 그 복을 다 받게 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마음으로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조금씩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정아버지도 살아생전에 항상 여기저기 기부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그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하셨어요. 기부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다 라고 하셨거든요. 어머님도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주버님이랑 형님에게도 복이 가서 바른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엄마의 말에 할머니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때 할머니께서는 엄마와 함께 기부도 많이 하시고 삶을 보다 여유롭게 살고 계신답니다. 사돈 말이 맞구나. 기부를 하고 나면 내가 행복해지는구나. 그동안은 내 자식들한테 다 물려주고 가야 한다는 생각만 했었는데 다 부질없는 짓이었어. 그런 생각이 결국에는 자식들을 망친 거야. 라는 말을 하실 정도였으니까요. 물론 큰댁 가족들은 여전히 변하지 않고 있는데요. 부디 큰댁 가족들이 돈에 집착하기보다는 앞으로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갔으면 하고 바라봅니다.